너는 누구냐? 나는 누구냐? 이 땅에 태어난 우리 모두 신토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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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토불이야.
안녕하세요. 저는 호서대학교 영상미디어학과를 졸업한 일일학번 유승진이라고 합니다. 어, 학교를 졸업하고 나서는 팻머스 문화선교회라는 곳에서 영상 간사로 한 삼 년 정도 일을 했었고, 지금은 어떤 한 회사의 유튜브 제작자로서 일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직업을 선택하게 된 이유는 사실은 원래 영상을 하고 싶지는 않았어요. 고등학교 때까지만 해도 음향이 너무 하고 싶어서 담임 선생님께서 호서대에 뉴미디어 학과라는 게 있는데 거기서 음향을 가르치더라. 이 학교에 한번 지원을 해보자 해서 호서대학교에 왔는데 입학을 하니까 음향 수업이 사라졌더라고요. 그리고 영상을 배우게 됐어요. 그 전에 영상을 제가 교회를 다니면서 그냥 간간히 만들어 본 영상이 몇 개가 다였는데 호서대에 들어와서 영상을 전문적으로 배우게 됐고 저한테 적성이 나름 잘 맞아서 계속 계속 공부해오고 지금까지 이렇게 직업으로 삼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어, 대학 시절 저의 신앙생활을 좀 이야기하자면 어, 대학교 일 학년 때는 사실 아무런 활동을 하지 않았어요. 제가 먼저 나서서 나 크리스천이야, 나 예수님 믿어 라고 이야기하고 다니지도 않고 그냥 조용히 친구들과 잘 어울리면서 학교 생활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군대를 제대하고 어, 채플팀에 들어가게 되었고 또 새벽 이슬 찬양팀을 들어가면서 본격적인 학교에서의 신앙 활동을 어, 하기 시작했고요. 그게 계기가 돼서 나중에 사 학년쯤 돼서는 수업은 하루인데 어, 채플이랑 새벽 이슬 연습, 그다음에 수요 예배 등등으로 어, 나머지 사 일을 학교에 나오는 그런 시간표를 가지면서 신앙생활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대학생활을 하다 보면 어, 스스로가 크리스찬이라는 사실을 알리기 껄끄러워지는 것 같아요. 왠지 교회를 다닌다고 하면 주변에서 수근수근 거릴 것 같고 난 이상하게 볼 것만 같은 그런 기분이 들거든요. 저도 일 학년 때는 크리스찬이라는 사실을 잘 알리지 않고 다녔었습니다. 그런데 막상 나 크리스찬이야 라고 이야기했을 때 이상하게 보는 친구들이 많지 않았어요. 그냥 처음에 조금 신기해하면서 이런저런 질문들을 많이 했었어요. 어, 그럼 너 담배 안 펴? 술도 안 마셔? 와, 무슨 재미로 사냐? 이런 질문들을 엄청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런 질문들에 그냥 솔직하게 이야기하면 친구들이 받아들이고 그 다음부터는 아무렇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처음 시작이 어려울 뿐 막상 시작하면 내가 크리스찬이라는 걸 알리는 사실에 전혀 주저함이 없었어요. 그리고 뭔가 아, 난 시작하기도 너무 어렵다 하시는 친구들이 분명 있을 거예요. 어, 그렇다면 교목실을 찾아가셔서 문을 두드리시면 됩니다.
그러면 같이 신앙생활하고 있는 정말 밝은 친구들, 발랄한 친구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런 친구들과 함께 신앙적인 고민을 이야기하고 또 현재 내 상태를 솔직하게 털어놓으면 그 친구들과의 교류를 통해서 또 교목실에서 일하시는 간사님, 전도사님, 목사님들과의 이야기를 통해서 자신감을 얻고 내가 크리스찬이라는 사실이 전혀 부끄럽지 않게 된다는 사실을 꼭 아셨으면 좋겠어요. 교목실은 여러분을 언제나 반긴다는 사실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저는 어, 어렸을 때부터 교회를 다니긴 했어요. 근데 교회를 출석하던 학생이었죠. 그런데 어, 중학교 이 학년 겨울방학 때쯤이었을 거예요. 어, 어떤 한 캠프를 가게 되는데 제가 거기서 이제 예수님을 만나서 그때부터 이제 본격적인 신앙생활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하나님이 저에게 원하시는 삶의 모습을 말씀을 통해서 알게 되었는데요. 첫 번째 말씀은 고린도 후서 육 장 십 절입니다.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하게 하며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라는 말씀인데요. 어, 처음에는 내가 널 그런 사람으로 만들어 줄게 같은 느낌이었는데 이 말씀을 붙잡고 계속 묵상을 하다 보니까 너 이렇게 살아야 되는 거야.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해야 하고 가진 거 없는 사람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하게 할 줄도 알아야 하고 또 아무것도 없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 그런 사람처럼 살아야 돼. 그게 내가 너에게 바라는 크리스찬의 모습이야 라고 이야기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또 하나의 말씀은 로마서 일 장 십육 절인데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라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이 말씀을 붙잡고 나다 보니까 아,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면 안 되는구나 라는 사실을 깨달았어요. 그래서 저는 어, 고린도후서 육 장 십 절의 말씀과 로마서 일 장 십육 절의 말씀을 항상 기억하면서 그렇게 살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음, 제가 대학을 다니면서 후배들에게 이런 말을 좀 자주 했었는데요. 어, 크리스천으로 산다는 건 이백 퍼센트의 삶을 사는 거다라는 이야기를 참 많이 했었던 것 같습니다. 어, 이게 어떤 이야기냐면 백 퍼센트를 쪼개서 대학생활과 신앙생활을 하는 건 이도저도 아닌 대학생활과 이도저도 아닌 신앙생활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구별된 삶을 살고자 한다면 백 퍼센트의 신앙생활과 백 퍼센트의 대학생활을 해야 한다는 의미에서 제가 이 말을 자주 하곤 했었습니다. 크리스천은 많은 것을 포기하고 또 많은 어려움을 감수해내야 되는 게 사실입니다. 친구들과의 약속을 포기해야 될 수도 있고 내 개인적인 시간들을 포기해야 될 수도 있고 또 다른 어떤 여러 가지 것들을 감내하면서 신앙생활을 해야 돼야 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솔직히 그러기 쉽지 않은 게 사실입니다. 너무 어려워요. 그런데 이것을 가능케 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바로 동역자들을 좀 많이 세워두는 것입니다. 이 동역자들은 학교에서 찾을 수도 있고 내가 다니고 있는 교회에서 찾을 수도 있는데요. 이 동역자들을 세우는 방법은 전 이렇게 생각해요. 내 약점을 나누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내 강점, 내가 잘하는 걸 나누기 쉬웠지만 내 약점은 나누기 참 어려워하는 경향이 있어요. 물론 저도 그렇고요. 그래서 제가 대학생활 때 많이 했던 것 중 하나가 서로의 약점을 나누고 고민을 나누고 서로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을 참 많이 가졌는데요. 내가 가지고 있는 약점, 내가 가지고 있는 고민이 절대 나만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거의 대부분의 학생들이 가지고 있지만 서로 나누질 않아서 나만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굉장히 많아요. 내 약점과 고민을 많은 신앙의 동역자들과 나누게 되면 더 이상 그것은 고민이 아니고 약점도 아니게 됩니다. 하나님은 물론 개인을 통해서 일하시기도 하지만 공동체를 통하여서 일하시기도 하기 때문에 여러분의 동역자들을 튼튼하게 세워나가면서 함께 으쌰으쌰 대학생활을 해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신토불이야.